뜨거운데도 나물도 들고 나오셨네. 어이구 뜨거워. 안녕하세요. 뜨거운데 나오셨어요? <laughs> 이게 불티나게 팔리겠네 이거. 어? 오늘 35도까지 올라간다는데. 뜨거워서 못 나와 지금. 날이 뜨겁어.
한 5,000원 치면 줘요.
안녕하세요.
예, 얼른 오세요.
오늘 뭘 들고 나오셨을까?
오늘이 뭐, 이거 밭에서 나온 거 이거 뜯어가지고 왔네.
그 뭐예요? 비듬?
10,000원어치 가가시죠. 많이 있을 적에. 10,000원어치, 10,000원어치.
비듬나물?
제가 많이. 예, 기름나무. 뭐, 장마를 안 오셔.
할머니 장군 해놨네 아주.
우리 할머니 단골이야. 이건 뭐야?
내당부터 좀 해봐.
아이, 가요.
저기다 봐라 저거는 그 뭐냐 얘 그거 뭐냐 아이고 국 끓여 먹는 거. 그 이름 뭐지?
뭐이, 아이, 그거. 아니, 이거는 저 건데.
건데 아이 그 건대나 그게?
이게 건대야?
예. 아니요, 그거 건데 아니래요.
이게 무슨 건대야?
그거는 건대가 아니고요.
이건 건대가 아닌데.
요것만 가가시려고요. 이제 날마다 또 안 나오네. 이런 거금을 주세요. 그 큰 잔소리인데다가.
이건 뭐
그거 할게 없어요.
쑥갓이고.
잔돈이 없네. 바보.
큰 돈 내세요, 큰 돈.
그래 말이야. 큰 돈. 아이, 오늘 돈 많이 벌겠다, 말.
그러니까 내가 왔는데.
그래 말.
이건 저건가? 그 황기.
뭐, 예술이.
예슬이.
예, 예술이. 하나, 둘, 서이, 서 받으시고요. 또 잔돈 드릴 겁니다.
아유, 이거 5,000원이면 45,000원 줘야 되지.
아이, 더 드릴게요.
그러니까 드린다잖아, 잔돈.
5,000원, 6,000원, 7,000원, 8,000원, 1,000원, 10,000원.
<laughs> 아따, 다 나가네, 돈.
아이고, 만 어려면 얼른 세보세요.
4만 원.
40,000원. 예, 또 5,000원 드릴게요.
그 잔돈 안,
아유, 돈 막 뿌리시네, 그냥. <laughs>
거의 많으시니까 보이세요.
잔돈 안 필요해요?
이거 있습니다.
돈 받으세요.
살려보세요.
아니, 맞아, 맞는데, 잔돈 안 필요해요.
예, 아유, 잔도 이거 너무 많아가지고.
장사하려면 장돈 필요하시지.
그래 놓으면 어디가 쓰기 좋지. 조금씩 하시면.
맞아요.
예. 오늘 아주 진짜 많이 드렸습니다.
진짜 많이 주셨네.
진짜 많이 드렸어요. 아주.
이건 저거 아니야? 지난번에 그 수혜가 남았네.
수혜.
아직 산에 장날마다 가셔?
또 뜯었지요. 또 뜯었지. 예.
장날쳐.
장마다 가져와요.
아, 이거 산에.
이거 어야야 산에 장마다 가고요. 없어요, 이제.
아, 이거.
이거 좋아요. 그거 좋아요. 다 가져가셔. 이거는 쑥갓. <laughs> 가물다가 이제 비가 와가지고 쳤어요.
맛있는 나물,
그 산에 언제 가셨어?
예, 이거 안 필요하십니까? 예.
맛있는 나물은 다가왔네.
예, 요거는요, 배추라고 심한데 이거 월동추 소고기래요, 이거. 맛있어.
월동추?
예, 삶아 먹으면 돼. 알아야지.
산에 언제 가셨어?
내가 산에 가 뜯다가 거 보시라요. 이렇게 많이 뜯어봤어요. 없어요, 없어요. 아직 애만 먹어요.
이게 뭐야, 이거?
이거 미역추.
미역초?
예, 이거 미역추 고기만 뜯어봤어요. 요건 밤나무.
아, 이 미역초 산에 가서 또 오신 거예요?
요거, 예, 예, 요거 없어요.
미역초?
그래, 뜯다가 없어가지고 산에.
산에서 이제 안 나오네요? 다 뜯어서?
예, 이제, 아이, 저게, 날이 너무 더워가지고 안 나와요. 못 나와요.
아, 내가 산에 한번, 우리 어머니 산에 풀 뜯으러 갈 때 쫓아가야 되겠네.
이게 봄추. 이게 돌미나리. 이거. 그건 진짜 산에.
이것도 산에서 뜯어오셨어?
야, 야, 이거 물 하나도 못 먹었어요. 이제 열에 돌리면 하나도 없어요.
자연산.
안 좋아요. 예. 좋지 않거든요.
그 나물로 그냥 먹어도 되네.
예. 아까 말했죠. 이 나물이고. 이거는 이기가, 이거 모르시죠? 건데.
요게 금대네.
예, 집에 신고한 거.
근대는 알지, 제가.
아, 아시네.
근대 알고,
보물을 가면, 어제 이거밖에 못 뜯어.
이건 저거 뭐야, 이거, 저기.
곤드레.
곤드레를 뜯어, 어제 산에 가서 뜯어 오신 거야?
예, 곤드레 밥 해 먹어요. 요거, 예.
여기서도 곤드레가 나와요?
나와요. 그전에는 많았는데 지금은 숲이 많이 먹어서 아주 없어요.
그 산에 갈 때 나 좀 데리고 가.
예.
같이 뭘 뜯으시나 지금 구경 좀 하게.
아이고.
<laughs> 산에서 설명을 들어야 돼.
<laughs> 다,
요 이파리가 곤드레요 해가면서 산에서 직접.
예. 우리 저, 그전에 저, 하장 옛날에.
어느 산 가셔? 하장까지 가셔?
어이구, 하장 얼마나 댕겼어. 1년에 8번씩 댕겼는데. 그러니까 내가 나물 최고 많이 뜯어오네.
아이고. 지금도 가셔? 사장을?
지금 못 가요.
지금 요 주변에서 하시는 거죠?
예, 예. 알았더래. 이제 다리가 아파서 가지도 못하고.
그 장날 전에 가시나?
장날 전에 가야죠.
그 어제 갔다 오신 거네?
예. 그 전에 저 큰산에 갈 적에는 장전날, 그 전날도 가고 뭐. 그래.
그 언제 한번 나 데려가, 어머니. 날 데리고 가시라고.
아이고. <laughs> 아까 나물 없이 뭐 여기는 하려고요.
산에. 나물 없어도 어머니 자이 뭐야, 산에, 산 타시는 걸 구경해야지.
아이고, 이제 다리가 아파 못 간대요.
따라다니게.
어떻게.
그래, 공부도 하고, 산에 가서 직접 나물 공부하게.
옛날에 나물 공부하면 내가 또 공짜로 해드리고.
그러니까.
예.
언제 한번 가는 날 잡아서,
아유, 옷에는 못 가요.
요새는 더워서 못 가셔?
내년에도 저기 거기 차가 있어야 가요. 우리 차도 없어요.
아, 차 없으면 내 차로 가면 되지, 뭐.
아니요. 이거 나물 실는 차가 따로 있어요.
아,
고급차 댕기면 안 돼요. 나물 댕기면.
난 똥차인데? 고급차가 아니고.
고급자 <laughs> 가는 재료 요거 드려요.
산에 한번 데려가.
이거는 이거는요.
그건 저거 돌미다리.
돌미나리 잡. 그래도 이런 데 와서 좀 이래 사가지고 가요. 좀 사가는 거 아니에요.
마늘 한 점 줍니다.
마늘을 대신 넣어가지고.
마늘하고 씨가 먹고 씨가 먹어보 수동 마늘 얼마나 맛있네.
맞아. 요것도 2,000원씩 파는 거 내가 이 석단에 5,000원. 이러면 10,000원. 또 뭐가 안 필요해요.
그 비듬나물이나 조금 줘.
그렇지.
그거 비듬나물 고소하지 않아요?
예?
고소해.
고소하지 안 하고 비름비름한 애가 나요. 맛있어요.
데쳐서 무쳐서 먹어야지.
야야, 데쳐가지고요. 이게 금방 물러요. 많이 먹어요.
옛날에는 그 많이 했지, 상추를. 지금은 다 심어서 먹으니까
옛날에는 5,000원, 6,000원, 7,000원이네. 이건 건대고. 안 하세요. 쑥갓 같은 거. 예, 쑥갓. 이게 2,000원인데. 쑥갓 필요하면 가가세요.
조금 뭐하지 저거 해봐?
아니, 뭐 필요한데 이건 나는 찌개 하는데 넣어 먹고. 예, 생거 쌈 싸 먹고.
찌개를 해야 되지. 생선 찜할 때 하지. 근데 생선이 없.
향이 좋잖아, 쑥갓이.
생선이요.
응.
제가 7,000원 내.
네네네네.
하나, 아니, 7,000원 아니래.
7,000원 받고 3,000원 내드려야지.
아니, 3,000원만 주면 돼, 나.
<laughs>
거꾸로, 거꾸로 장사를.
아, 내가 더 받진 않지.
둘이.
응.
내가 여기 증인이 있는데.
예.
아니, 내가.
<laughs>
<laughs>
예, 그러세요.
그러니까
예, 감사합니다. 저거 산에서 뜯어간 길에 저기가.
뭔데?
뭐.
머위대
예. 예, 그래가지고 내가 한 군데다 예, 예.
산에서 뜯어오신 거야. 자연산. 산에서 직접 뜯어오신 머위.
예, 직접 뜯어왔어요.
이파리는 다 어디 가세요?
이파리 잘라내 버렸어요.
왜?
이파리 못 먹어요, 요새는. 시름져서.
아, 늙으면 못 먹는구나.
소고기 이파리는, 예, 따라가지고 올라. 감사합니다.
대만 먹네.
예. 저기, 따로 넣어가 올라 하다가, 아이고, 이제 여는 나물이 많이 났기 때문에 안 돼요.
어.
아이고,
이제 여름에 뜨거울 때는 나물이 많이 안 나와요, 산에.
예, 안 나와요. 힘들어서 안 해요. 우리들이 하지. 우리들이 하던 사람이 있잖아요. 이래 하지. 얘야, 뭐, 전부.
오늘은 이 비듬이가 인기가 있네.
이 비름 이거 엄청 많이 팔려요.
비름.
팔릴 때는.
이게 어지러움증이 좋아요?
야, 어지러운 사람들 이거 많이 먹으래요. 이것도 먹기는 먹어요. 이 개비름이, 아, 날로 못 먹어.
난로?
이 삶아야 돼.
아, 이 저거 밭에서 나오는 잡풀.
이 개비름이래요.
개비름.
예. 개비름 이만큼,
참비름이지.
참비름?
아니래.
이게 참비름.
이게 개비름.
이게 지금 참.
이건 참비름이고.
작년에 이거를 저기 내가 이웃에 이만큼 뜯어, 무지 많이 뜯어줬지만은, 그거 담가서요.
아, 저거 육수 담는다고 뭐 그거 못 먹어요.
아니야, 그 잘 담가 놓아서 그 집이가 잠을 담그는 거를 그렇게 하면 못 먹어요. 냅두래요. 새를 담그러 이래서 그래놨더만은.
아니, 우리 쌀내비가 설탕도 없이고
거기가 막 이게 이거 하고 저기 설탕하고 맞아야 돼요.
술 냄새나 못 먹겠다.
그래야지. 동대 돈을 넣어야 돼요. 그거 저 딴 데다 넣지 말고 사네. 한 군데다.
아, 우리도 며칠
다 넣으라 해서요. 그래 놨더니. 요새는 야, 그래.
이 산에서 나오는 예슬이 산나물.
야, 산에 그거
이건 뭐에 좋아요?
이거 먹으면 그냥 몸에 좋지요. 뭐.
이걸 생으로 그냥 먹는다고요?
그래서 야, 생거도 먹고 또 삶아 무쳐도 잡수고 그래.
그 약효를 저거 하려면은 생으로 먹는 게 좋지.
좋아지죠. 아, 이거 생거를 먹어요. 우리들 생거 먹어요.
생으로?
야, 입맛 없을 적에 일부러 입맛이 좋아지라고 생거 먹고, 수에도 생거도 무쳐 먹고 삶아도.
아, 이거 먹으면 입맛이 좋아져요?
야, 아, 이런 거 먹으면 좋아지는 거지.
그러니까 산에서 나오는 산나물을 먹어야, 예?
<laughs> 몸이 좋아지는 야, 다리도 개굽고.
몸이 파릇파릇해지고 쌩쌩해지고.